안녕하십니까. 흑녹비취옥입니다. 오늘은 어, 명사십리, 어, 완도 명사십리에서 어, 수석을 어, 영상을 찍고 있는데, 지금 이제 해도 지고 어, 물이 지금 계속 어, 들어오고 있습니다. 제가 오후에 너무 늦게 와서 어, 지금 아주 아름답고 어, 좋은 수석들이 지금 물에 잠기고 있는데, 이렇게 수석들이 물에 잠기고 또 드러내고 어, 해서 아름다운 돌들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는 길에 한 점 찍어 보는데, 어, 이렇게 어, 수석은 한 이십오 센티미터, 삼십 센티미터 되는 수석에 이렇게 아름다운 어, 설경 형상을 하고 있고, 어, 단봉식으로 어, 하단부는 예, 이렇게, 어, 편편하면서 돌이 원체 무거워서 제가 어, 들길 예, 못하겠습니다. 그래서 어, 제가 유튜브 촬영을 하면서 우리 구독자와 어, 유튜브 구독자들과 같이 하면서 영상을 찍어보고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이거는 어, 어디 수반에 앉혀놓다든가 어, 잘 따듬고 어, 여기 세월의 때를 어, 약간 손질하면은 어, 단봉을 해서 어, 이렇게 아름다움을 어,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수석이란 것은 이 하나의 모든 어, 자연과 의미를 담고 있기 때문에 어, 아직까지도 제가 오래전부터 수석을 채취해왔지만은 이 수석에 어, 두 가지는 없다. 가지고 있는 음, 단 하나다. 그래서 너무나 아름다운 형태를 하고 있고 어, 사랑스럽다. 어, 이런 마음으로서 제가 어, 수석을 사랑하고 또 무지한 음, 채취가 아닌 이렇게 어, 앉아서 구경도 하고, 제가 이렇게 앉아서 이제 어, 해는 어, 서쪽으로 지고 했지만은 이 세상은 완전히 다른 세상입니다. 그래서 수석을 사랑하고 또 뭐 힘들고 복잡할 때는 없지만은 항상 이렇게 어, 해변이나 어, 어, 자연에 나와서 어, 앉아있다 가곤 합니다. 이 수석이라고 하는 것은 한 군데만 있는 거 아니고 산에도 있고, 예, 산에도 예전에는 바다였던 것이 예, 육지가 돼서 어느 곳을 가면은 아름다운 산수경색이 나오고 어느 건 바다 몽돌이 나오고 참 무궁무진합니다. 마지막으로 물이 들어오는데 음, 평원석에 어, 이렇게 봉에 예, 설경으로 되어 있고 아름다운 무늬를 입고 있어서 한번 찍어봤습니다. 예, 흑녹비취였, 비치였습니다. 내일 물 빠지면은 예, 또 아름다운 것을 백 개, 이백 개 같이 감상하고 어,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